이번에는 뭐 130만 원이었지만 만약에 이게 1300만 원이 누락이 됐거나 한 1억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왔으면. 네, 안녕하세요. 김영춘 팀장입니다. 와! 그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지급이 제대로 안 돼서 다시 받게 된 사례를 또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이런 경우가 제가 이때까지 영상을 몇 개 올려놨으니까 어떤 경우가 있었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A라는 사람이 보험금 청구를 했을 때 한 3천만 원이 들어가야 되는데 뭐 2천만 원이 들어간다, 이런 경우가 상당히 생각보다 많습니다. 병원비를 1,000만 원을 썼다고 가정을 하면 3천만 원이 들어와야 되지만 2천만 원이 들어와도 내가 1,000만 원 쓴 것보다 더 많이 들어왔으니까 보험금 너무 많이 들어와서 좋다, 아 보험 가입하기 잘했어 라고 생각하지 3천만 원 들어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, 혹은 5천만 원이지 않나라고 의심해보고 찾아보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계속 만드는 거고요. 제 고객님 중에 68일 정도를 출산 전에 입원을 하셨다가 나중에 아이를 출산하신 고객님이 있는데 2만 원을 받을 수 있게끔 가입을 도와드렸습니다. 당연히 청구를 해드렸죠. 근데 보험금이 안 나왔어요. 고객님한테 보험사가 전화를 해서 아, 청구를 하셨지만 이쪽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잘 아시죠? 하고 끊었죠. 그럼 고객님들은 보통 뭐 예 하고 끊죠. 뭐 예 아닌데요? 돈 나오는데요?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이제 대신 전화를 드렸죠. 처음 전화니까 나올 데가 없대요. 전 이미 알고 있지만 여기에 이게 있고요. 이 특약이 있으니 한번 보시라. 그러니까 맞죠 하니까 나중에 이제 68일이지만 3일 빼고 65일 곱하기 2만 원에서 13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. 그 얘기를 한번 보시죠. 안녕하세요. 고객님께서 뭐 좀 문의를 주셔가지고 한번 확인 좀 하려고요.
네.
접수번호 불러드릴게요.
아, 네네, 확인했어요.
아기를 낳기 전에 좀 미리 좀 입원을 하셔가지고 문제가 돼서 뭐 청구를 했는데 혹시 언제 보험금 들어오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.
네.
좀 청구한 지 오래되셨는데.
아, 이거 해당 안 되는 거 아시지 않아요?
네네.
혹시 뭐 어떤 부분이 해당이 안
네.
이게 그 조기진통으로 입원 치료하셨는데 이게 뭐 의료비 일당 같은 경우에는 5코드는 이게 보장이 안 돼요.
네. 네.
고객님 거 증권 좀 열게요.
네.
가입한 아기보험의 산모보장에 임신 출산 질환 치료비 요게 넣었는데 여기에 입원 일당 있지 않나요?
임신?
출산 질환 치료비.
잠시만요.
네네.
그 혹시 증권번호 어떤 건지 아세요?
네.
잠시만요.
제가 불러드릴게요. 왜냐면 지금 다른 증권이랑 헷갈렸을 수도 있어가지고.
네.
202.
네, 잠시만요. 네, 이거
네, 여기에 부양자 거 있거든요.
네, 네네네.
부양자. 네. 네네.
이거 근데 저 코드가 5코드밖에 없어서 한번 확인해볼게요.
네네. 네. 네.
잠시 제가 바로 이 번호로 연락드릴게요.
아, 연락 주세요. 예, 예.
네.
네, 네.
네, 이게 실비는 안 되는 거예요.
아는데 입원비나
요거.
네.
산모보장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
네.
요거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.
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네.
네, 고객님, 고객님.
네.
네.
그 임신 출산 질환 입원 일당 확인했고요.
네. 맞죠, 맞죠.
그 68일 입원하셨는데 이게 3일 빼고 65일 이렇게 보장되시거든요.
예. 네.
네, 130만 원.
네, 130만 원.
네.
그 결제 올려놓은 상태예요.
네네.
그래서 뭐 빠르면 오늘 중으로 입금 처리 되실 것 같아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.
예.
네, 보셨죠? 제가 만약에 전화를 하지 않았다면 자랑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에게 보험금이 들어가지 않았을 거예요. 생각보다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안 들어오거나 혹은 누락된다. 누락된다는 말은 뭐 100만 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50만 원이 들어온다. 1000만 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100만 원이 들어온다. 이렇게 몇 가지 빠지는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저랑 통화한 분이 청구를 하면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부서에 있는 직원인데 이 직원도 세세하게 매번 잘 이분이 어디에 뭐가 가입되어 있고 확인해서 드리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실수라는 게 생기는데 이 실수들이 자주 발생한다는 거예요. 뭐 통화할 때도 그랬겠지만 그분들에게 뭐 뭐라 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다만 이 실수 하나 때문에 고객님에게는 130만 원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걸 못 받을 뻔했다는, 130만 원이 작은 돈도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는 뭐 130만 원이었지만 만약에 이게 1300만 원이 누락이 됐거나 한 1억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왔으면 보험회사에 일하시는 그 직원의 실수로 그렇게 됐다고 하면 고객님은 큰 돈을 못 받게 되는 거고 보험회사는 이 직원의 실수 때문에 큰 이득을 보게 되죠. 꼭 내 담당자분에게 청구를 하실 때 얼마 정도 받으실 수 있는지도 한번 물어보시고 체크를 하셔서 그 돈이 또 안 들어오면 전화를 하셔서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험을 가입하는 가입자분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, 이번에 영상을 또 좀 너무 오랜만에 제작을 하게 돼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꾸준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